여러분 안녕하세요. 도비입니다. 네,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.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. 특수화학 설비를 설치하는 경우 그 내부의 이상상태를 조기에 파악 및 이상상태의 발생에 따른 화재 폭발 또는 위험물의 누출을 방지하기 위해 사업주가 설치해야 하는 장치를 두 가지만 쓰래요. 단 뭐 이런 계측장치는 제외한대요. 어, 이게 이제 법에 의거한 정답인데요. 그럼 보시면은 이게 나와 있는 거 쓰면 되는 거죠. 요, 여기 이렇게 있죠. 자, 그리고 또 자동경보장치도 됩니다. 왜냐면은 요 사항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아까 문제들이랑 또 구분을 잘해야 됩니다. 이번엔 여기가 포함이 된 거죠. 구분 진짜 잘해야 됩니다. 그래서 보면은 이게 있고 또 뭐 원재료 공급 긴급 차단 장치가 될 수 있고 제품 방출 장치가 될 수 있고 뭐 냉각용수 공급 장치 뭐 이렇게도 되는데 제일 짧은 답변은 이제 제품 방출 장치죠. 답은 이렇습니다.